칠십 세가 넘으면 누구와 함께 살아야 더 오래, 함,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이 질문, 여러분도 한 번쯤 해보셨죠? 나이가 들어갈수록 우리는 종종 이런 고민에 빠지곤 합니다. 어떤 분들은 자녀에게 짐이 될까봐 걱정하고, 또 어떤 분들은 혼자 사는 것이 너무 외로울까봐 두려워하시죠. 친척들은 멀리 떨어져 있고 친구들도 하나둘 먼저 떠나보내는 현실 앞에서 우리는 막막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어디에 의지해야 할지, 누구와 함께 남은 시간을 보내야 할지, 과연 행복할 수 있을지 마음 한구석에 아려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구십이 세 현명한 어르신께서 이 깊은 고민에 대한 놀라운 지혜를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 시, 그 어르신은 수많은 인생의 파도를 넘어오시면서 외멜 누구와 사는가 보다 훨씬 더 중요한 깨달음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가리스 비우시 칠십 세 이후의 삶을 어떻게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가꿀 수 있는지, 오이세 봉 그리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사람들과 관계 맺을 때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는지 함께 이야기해 볼 거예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을 깜짝 놀라게 할 의외의 깨달음을 얻게 되실 겁니다. 어쩌면 그동안 놓치고 있었던 삶의 중요한 비밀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자, 그럼 구십이 세 어르신의 첫 번째 지혜부터 들어볼까요? 어르신께서 강조하신 첫 번째이자 매우 중요한 부분은 바로 독립적인 공간을 유지하되 가까이에 언제든 기댈 수 있는 지원 체계를 마련하는 것의 중요성입니다. 이랜 나이가 들면 자녀와 함께 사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반대로 자녀에게 혹시라도 폐가 될까봐 걱정하며 혼자 지내려고 하십니다. 하지만 어르신은 이 두 가지 극단적인 선택보다는 극하침이 자신만의 생활 공간을 존중하면서도 필요할 때 즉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균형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예를 들어 어르신은 칠십 대 중반까지 혼자 사셨지만 혼자 딴 곳, 그 후에는 막내딸 가족과 같은 아파트 단지 안에 다른 동에서 지내기로 결정하셨다고 합니다. 걸어서 오 분이면 딸 집인데 서로의 사생활은 철저히 지켜주는 방식이죠. 딸은 매일 아침 안부 전화를 하고 일주일에 두세 번은 함께 저녁 식사를 합니다. 어르신이 몸이 불편하거나 급한 일이 생기면 딸이 바로 달려올 수 있었고, 반대로 딸 가족도 어르신이 든든하게 가까이 계시다는 사실에 마음 편히 생활할 수 있었다고 해요. 이처럼 완전히 독립된 생활을 하면서도 심리적으로나 물리적으로 가까이 있는 가족이나 믿을 수 있는 이웃이 있다는 것은 엄청난 안정감을 줍니다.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이가 들수록 혼자만의 시간과 공간이 더욱 소중해져요. 젊을 때는 북적이는 것이 좋았지만 이제는 나만의 리듬으로 하루를 보내는 것이 마음 편하더군요. 그렇다고 완전히 고립되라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언제든 내가 원할 때 혹은 위급할 때 손을 내밀면 잡아줄 사람이 근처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큰 위안이 되죠. 그게 꼭 자녀가 아니어도 좋아요. 믿을 수 있는 이웃이나 가까운 친척도 될 수 있죠. 이는 마치 내 집 문을 닫으면 온전히 나만의 세상이 되지만 그린요. 그 문을 열면 사랑하는 이들의 온기가 느껴지는 것과 같습니다. 서로의 삶에 깊이 개입하기보다는 필요한 순간에 기꺼이 울타리가 되어주는 그런 관계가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단순히 같은 지붕 아래 사는 것만이 답이 아니라는 것이죠. 각자의 독립성을 존중하면서도 이 문을 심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어주는 것. 이것이 구십이 세 어르신이 말하는 지혜로운 공동생활의 첫걸음입니다. 때로는 근처에 사는 친구와 서로의 안부를 묻고 챙겨주는 관계도 이와 비슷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어르신은 이웃에 사는 동갑내기 친구와 매일 아침 산책하며 서로의 건강을 확인하고 한 달에 한 번은 함께 시장에 가서 장을 보는 것이 큰 기쁨이라고 하셨습니다. 서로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함께하는 시간이 큰 힘이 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이처럼 내 삶의 중심은 나 자신에게 두되 오명과 언제든 기댈 수 있는 든든한 지원 체계를 가까이에 두는 것이야말로 칠십 세 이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드는 비결이라는 것이 어르신의 첫 번째 지혜입니다. 이제 배우자와 함께하는 삶의 소중함을 이야기했지만 동연히 먼 만약 그렇지 않다면 어떨까요? 배우자가 일찍 떠났거나 홀로 지내오신 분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가족과의 물리적 거리가 멀다면요. 구십이 세 어르신의 두 번째 지혜는 바로 세대 간의 건강한 교류를 통해 삶의 활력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어르신은 젊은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자신을 계속해서 배우고 성장하게 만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있게 그 물론 모든 자녀나 손주가 부모님과 함께 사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려운 요즘 시대에 함께 산다는 의미는 단순히 한 지붕 아래 사는 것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손주들과 영상통화로라도 자주 얼굴을 보고 그 아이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무엇을 좋아하는지 귀 기울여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세대 간의 교류가 될 수 있어요. 오히려 함께 살면서 생기는 자잘한 마찰보다 이르가 서로의 삶을 존중하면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관계를 더 돈독하게 만들 때도 많죠. 어르신은 실제로 동네 작은 도서관에서 아이들에게 동화책을 읽어주는 봉사를 꾸준히 하신다고 합니다. 아이들의 맑은 눈을 보고 웃음소리를 들으면 자신도 모르게 젊어지는 기분이 든다고 해요. 아이들은 어르신의 따뜻한 품에서 위안을 얻고 어르신은 아이들의 순수한 에너지로부터 활력을 얻는 상호작용인 셈입니다. 이처럼 자녀나 손주들과 물리적으로 함께 살지 않더라도 다양한 방법으로 젊은 세대와 교류하는 것은 우리 삶에 신선한 영감을 불어넣어 줍니다.
신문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젊은이들의 문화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과정 자체가 우리의 뇌를 활성화시키고 고정관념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어르신은 손주들이 알려준 스마트폰 앱으로 직접 사진을 편집하고 친구들에게 보내는 재미에 푹 빠지셨다고 해요. 처음에는 어렵고 낯설었지만 손주들의 인내심 있는 가르침 덕분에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게 되었다고 하셨죠.
쇼란.
이것이 바로 세대 간 교류가 주는 힘입니다. 구십이 세 어르신의 세 번째 지혜는 새로운 형태의 공동체 주거를 모색하며 나이든 친구들과 함께 늙어가는 기쁨을 누리는 것입니다. 어르신은 나이가 들수록 같은 연배의 친구들과 공유하는 시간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젊은 세대와의 교류도 중요하지만 재미모더 지나온 세월을 이해하고 함께 공감할 수 있는 동년배의 존재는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자산이라는 것이죠. 최근에는 노인들이 함께 모여 사는 공동주택이나 신 어르신은 자신의 주변에도 몇몇 친구들이 의기투합하여 시내 외곽의 각자의 방은 따로 쓰지만 거실이나 주방은 함께 사용하면서 서로 의지하고 돌봐주는 식이죠. 아침 식사는 각자 해결하고 점심은 함께 만들어 먹거나 가까운 식당에서 외식하고 저녁에는 드라마를 함께 보거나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며 하루를 마무리한다고 합니다. 어르신은 이런 공동체 생활이 가진 장점을 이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자녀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혼자 지낼 때의 외로움이나 안전에 대한 걱정을 덜 수 있어요. 무엇보다 같은 처지의 친구들과 함께라면 아픈 이야기를 나누고 위로를 받거나 소소한 일상 속에서 웃음을 찾아낼 수 있죠. 젊은 시절 함께 추억을 공유했던 친구들과 함께 늙어가는 것은 정말 큰 축복이에요. 토카 물론 함께 사는 것은 서로의 생활 방식이나 습관이 다르기 때문에 크고 작은 마찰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르신은 이러한 문제들을 현명하게 헤쳐나가는 방법도 알려주셨습니다. 바로 서로에 대한 존중과 배려, 그리고 솔직한 대화입니다. 아무리 가까운 친구라도 개인의 공간과 시간을 존중하고 불편한 점이 있다면 쌓아두지 않고 솔직하게 이야기하며 해결해 나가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치 가족처럼 서로를 이해하고 맞춰가는 과정이 공동체 생활을 더욱 단단하게 만든다고 하셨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형태의 주거 방식은 단순히 거처를 공유하는 것을 넘어 모리두앙 삶의 동반자를 찾아 함께 성장하고 노년의 행복을 만들어가는 의미 있는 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구십이 세 어르신께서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하신 지혜를 이야기해 볼까요? 이 지혜는 사실 여러분이 누구와 함께 살든지 상관없이 모두에게 해당되는 가장 중요한 깨달음입니다. 어르신은 긴 삶을 살아오시면서 누구와 함께 사느냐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자신의 삶의 의미와 목적을 부여하고 꾸준히 세상과 사회적으로 연결되려고 노력하는 것이라고 힘주어 말씀하셨습니다. 어르신은 외로움은 물리적으로 혼자 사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고립되었을 때 찾아온다고 하셨습니다. 아무리 가족들과 함께 북적이는 집에서 산다 해도 공리 자기 삶의 의미를 잃고 외부와 단절된다면 진정한 행복을 느끼기 어렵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비록 혼자 살더라도 끊임없이 배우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며 사람들과 교류한다면 오래 사차돼 누구보다 충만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낼 수 있다는 것이 어르신의 통찰입니다. 어르신은 젊은 시절 교사로 일하시다가 은퇴하신 후 교사는 동네 복지관에서 한글을 모르는 어르신들에게 글을 가르치는 봉사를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그저 소일거리 삼아 시작했지만 글을 배우면서 눈물을 흘리며 고마워하는 제자 어르신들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의 삶에 새로운 의미가 생겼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구나 하는 생각만으로도 매일 아침 일어나는 것이 즐거워졌다고 하셨죠. 이것이 바로 삶의 목적이 주는 힘입니다. 어르신은 또한 자신을 필요로 하는 곳에 기꺼이 나서서 작게라도 봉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꼭 거창한 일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동네 쓰레기를 줍거나 노인정에서 말벗이 되어주거나 작은 재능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세상과 연결되고 있다는 소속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도 여전히 사회의 일원이며 중요한 존재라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어르신은 이렇게 덧붙이셨습니다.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고 호기심을 잃지 않는 것도 중요해. 저는 요즘 스마트폰으로 유튜브에서 옛날 노래를 찾아 듣고 새로운 요리 레시피도 배우고 있어요. 이렇게 끊임없이 무언가를 배우고 시도하려는 마음이 제 뇌를 젊게 유지시켜주는 것 같아요. 독서, 그림 그리기, 악기 배우기, 동호회 가입 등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배움을 멈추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뇌를 활성화시키고 삶을 활기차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하셨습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형식의 집에 사느냐가 아니라 그 안에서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어떤 관계를 맺어가는가 하는 것이죠. 독립적이면서도 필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지원 체계를 가까이 두고 젊은 세대와 건강하게 교류하며 동년배 친구들과 새로운 형태의 공동체를 이루고 무엇보다 자기 삶의 의미와 목적을 스스로 찾아 세상과 꾸준히 연결되려는 노력. 이 모든 것이 구십이 세 현명한 어르신이 알려주신 칠십 세 이후의 삶을 더 오래, 여름발이 더 행복하게 살아가는 비결입니다. 여러분, 삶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칠십 세가 넘어서도 여전히 새로운 꿈을 꾸고 새로운 관계를 맺으며 세상과 소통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작은 변화들이 여러분의 삶을 훨씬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여러분의 경험이나 고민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큰 위안과 지혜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지혜를 나누는 저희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 모두 어떤 나이에도 최고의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